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2023년 10월 교육청 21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생님이 지금 이제 요 문제는요, 이제 솔루션 1, 2로 할 건데 그냥 시작부터 솔루션 1, 솔루션 2 나누지는 않을 거고 그냥 이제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 길로도 갈 수 있고 요 길로도 갈 수 있다. 그러니까 즉흥적으로 이거 생각도 해볼 수도 있고 그냥 우리의 발상대로 이 생각도 해볼 수도 있다라는 어떤 그런 이제 뭐랄까 갈림길이 있어요. 이제. 그래서 그 부분에서만 이제 솔루션 1, 2로 나눠진다라는 거. 어느 정도까지 진행은 비슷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래서 그냥 둘 다 잘 들어주세요. 다 어차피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. 자, 볼게요. 그림같이 선분 BC. BC를 지름으로 하는 원에 두 삼각형 ABC와 ADE가 내접합니다. 자, 그랬을 때 선분 AD와 선분 AD와 선분 BC, BC가 만나는 점이 F인 거고 BC하고 DE, B에서 C까지 하고 DE가 같다라는 것은 BC가 이미 지름이기 때문에 둘 다 지름인 거고, 그럼 당연히 이곳은 무엇이 되는 거냐면 이 원의 중심일 거다라는 건 당연히 생각할 수 있는 거고. 자, 그럼 BF하고 CE다. BF하고 CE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고 돼 있고 sin CAE 그러면 CAE 이 부분이겠죠. 조금 이따가 세타라고 쓸 거야. 그거에 대한 사인 값은 4분의 1일 때 A에서 F까지 길이가 어떻게 되겠느냐, 뭐 이런 문제입니다. 자, 이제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제 이놈을 잠깐 확대를 좀 하겠고요. 자, 이제 이 그림에서 봅니다. 일단 요 위치 선생님이 세타라고 잡을 거야. 왜냐면 CAE 뭐라고 나와 있어? 네, 그냥 요 CAE에 해당되는 거에 대한 사인 값이 나와 있으니까. 그럼 이걸 세타라고 하게 되면 일단은 네. 자, 너 왜 움직였어? 자, 먼저 사인 세타는 4분의 1입니다. 그러면 필요할지 필요하지 않을지는 모르지만 코사인 세타는 얼마야? 4분의 루트 15다. 뭐 요 정도는 그냥 간단히 뭐 요 계산까지 보여주진 않을 거야. 이제 다 알 거라고 선생님이 생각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어쨌든 DE의 길이, D에서 E까지, B에서 C까지 길이가 4라고 나와 있으니까 아, 그러면은 요 길이가 여기도 2고 여기도 2고 그러면 이 길이 요 놈도 2가 되고 그 다음 뭐 이 길이도 2가 되고 뭐 이런 것들 생각해 볼 수 있단 말이야. 그리고 세타라고 나와 있고 그럼 여기도 2가 되고, 어? 그러면 이거 분명 외접원의 반지름이 2라고 나온 거네. 여기도 2가 될 거고 여기도 2가 될 거란 말이야. 아, 그러면 이곳에서 우리가 이 삼각형 요 놈을 이용해서 자, A, E, C, 너 세타 이용해서 자, 잘 봐. 아무리 작더라도 세 점이 원 위에 있기 때문에 이 원은 이 삼각형에 대해서도 외접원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는 사인 세타분의 이 CE라는 이것이 2R, 바로 사인 법칙. 아, 2R이니까 얼마가 된다? 4가 되겠구나. 근데 사인 세타는 4분의 1이니까 우리 이걸 통해서 바로 아, CE의 길이가 그러면 1이겠네 를 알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일단 첫 번째 너의 역할이 끝났어. 아, 우선 외접원의 반지름 알고 있으니까 그걸 통해 가지고 C에서 E까지의 이 길이가 얼마라는 거, 1이라는 걸 내가 찾았는데 여러분 잘 봐. 이제 그 다음에 근데 뭐 2, 2, 1이니까 그러면 뭐 이것도 우리가 뭐 알 수 있나? 뭐 괜찮아. 그런 것도 괜찮아. 근데 무엇을 찾아야 될지의 목적성을 잃으면 안 돼. 내가 찾을 곳은 어디예요? 바로 A에서 E까지. 내가 찾아야 되는 곳은 이곳이야. 이 목적을 잃으면 안 돼. 그러면 이 A에서 E까지를 찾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? A, F인가요? Sorry. A에서 F까지 찾기 위해서 여기가 K인 거야. 이 K. 난 이걸 찾을 거야. 여기서 놀지 말라고. 이제. 그럼 이곳에 있는 이 AF를 가지고 있는 어떤 삼각형으로 우리가 와야 되잖아. 그치? 자, 그럼 올 거야 이제. 자, 그런데 재밌는 게 있어. 선생님, CE가 1이면요. BF도 1이에요. 그치? 그럼 중심을 O라고 하게 되면 O에서 F도 1이겠네요? 맞아. 그러면 BD는 아직 뭔지 몰라. BD. 그러면 이게 첫 번째 갈림길입니다. 선생님, 이 원이 있을 때 여기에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 그려지면서 요 놈이 있었는데 여기 중심이고 딱 보면 이건 빼고 일단 빼고. 선생님, 그러면 여기가 B, 여기가 F, 여기가 C, 여기가 A고 그럼 얘가 K인데 얘가 1이고 그럼 F를 기준으로 이게 3이 된 건데 여기 1이고 이거 3이잖아. 그러면 이거 DF 길이만 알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어떤 거? 네. 이게 할선정리잖아. 얘 곱하기 얘는 요놈 곱하기 요놈이다. 할선정리 잘 기억하셔야 돼. 공식. 자, 그러면 그럼 DF에 해당되는 요 길이만 가져오면 되는데 특별히 보아하니 어떻게 됐다? 이 삼각형이 2등분이 된 모양인 거야. 이렇게. 그러면 이 DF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요 길이만 알면 중선 정리를 이용할 수도 있네. 이게 첫 번째 갈림길에서의 첫 번째 솔루션 1입니다. 하지만 실제로는 솔루션 2가 훨씬 더 여러분들이 더 신경 써야 되는 풀이에요. 알겠죠? 이거는 그냥 할선 정리 생각하면서 봤더니 이 길이만 구하면 됐네. 그럼 BD 길이만 구하면 되겠다.
그렇잖아. 근데 BD 길이 구하는 게 만만치 않거든요. 근데 선생님이 처음에 설명하진 않았는데, 왜냐면 이제 이 지금 현재 설명하는 것이 제일 처음에 진행되는 친구도 있을 거고 중간에 들어가는 친구도 있을 거야. 왜? 순서는 좀 뒤바뀔 수 있잖아요. 자, 어떤 얘기냐면 원래는 이 BC가 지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BAC라는 여기가 직각이구나를 사실 생각했어야 돼요. 제일 처음에. 그 다음에 D에서 E까지도 뭐라고 돼 있어? 네, DE도 지름이기 때문에 그러면 DAE인 이것도 직각이라는 거를 알아야 돼요. 그럼 잘 보시면 얘가 세타니까 딱 선생님 요만큼은 그러면 2분의 파이에서 세타를 뺀 거네요 라고 볼 수 있어야 되고, 그럼 그렇게 따지면 BAC도 직각이기 때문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면 실제로 이 위치도 바로 무엇이 된다? 세타가 된다. 이런 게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야. 자, 다시 한번 잘 봐. 저 위치만 보는 거야. 이렇게 직각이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직각이었던 거야. 그러면 잘 봐. 여기가 세타면 얘는 2분의 파이에서 세타를 뺀 거고, 왜? 얘가 흰색이 직각이니까. 그러면 또 여기서 보라색이 직각이니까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면 여긴 세타겠구나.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라고. 자, 너 끝났어. 너 역할 끝났어. 너 사라지고. 그럼 얘 세타지. 그럼 잘 봐. 세타에 대해서 CE, 이거 호야. 근데 현의 길이 1이지. 그럼 BD 호도 같겠지. 그럼 이 현도 얼마가 되겠어? 요 놈도 1이 되겠지. 딱 이렇게. 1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뭔가를 이제 찾을 건데 그게 다 끝난 거야. 무슨 말이냐면 봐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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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 이렇게 해서 내가 요 놈을 딱 떼어오잖아. 그럼 여기에 어떤 게 숨어 있느냐. 선생님 이거 길이 같은 건데요. 둘 다 1이에요. 그 다음에 요 길이는요. 내가 구할 거예요. DF. 그 다음 이 길이는 1이고요. 여기는 반지름이라서 2예요. 여기 2잖아. 딱 이렇게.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? 바로 중선정리죠. 어떤 놈? 자, 중선정리를 혹시 기억 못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자, 적당히 자, 중선 여기서 딴따라딴딴딴 해가지고 이거 각의 이등분선 헷갈리면 안 돼. A, B, C 여기는 M이다. 그래서 AB 제곱, AC 제곱은 두 배에 대해서, 자, AB 제곱, AC 제곱은 두 배에 대해서 A, M 제곱, 이거 중선이죠. 플러스 BM이나 CM을 써주면 되는 거야. BM에 대한 제곱이다. 이게 중선 정리야.
이거. 그러면 이걸 그대로 이용하는 거죠. 여기 식을 활용하게 되면 4 더하기 이거 제곱, 이거 제곱 1은 2배에 대해서 df 내가 찾고자 하는 놈 제곱 더하기 그 다음 얼마? yes든지 yes든지 어차피 1이죠. 1이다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 df의 제곱은 어떻게 되겠어? 2df 여기 2가 되죠. 넘기니까 얼마가 되겠어? 5니까 3 되겠죠. 그러면 df의 길이는 루트 2분의 루트 4, 아, 네, 쏘리. 2분의 루트 6이라고 그냥 쓸게요, 이렇게. 그래서 여기에서 모든 계산은 끝난 거죠. 아, 너 1이구나. 그 다음에 너 3이구나. 그 다음 너는 2분의 루트 6이구나. 이렇게. 그리고 너 K구나. 그럼 바로 이곳에서 할선정리 공식. 2분의 루트 6 곱하기 K. 2분의 루트 6 곱하기 K는 3이다. 그럼 K는 얼마? 루트 6분의 6이다. 그래서 루트 6이다. 그래서 K제곱은 6이다. 가 솔루션 1. 자, 더 들어, 더 들어. 그러면 이것이 아니라면, 자, 실제로 이제 솔루션 2, 솔루션 1에는 어쨌든 할선 정리하고 중선 정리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다는 거. 자, 그러면 솔루션 2는 그냥 뭐냐? 이제 K를 이용해서 어차피 출제 의도는 뭐 적당히 이용해서 코사인 법칙 쓰라는 얘기 아니야? 그렇잖아. 그러면 나는 이 K가 있는데, 요 K가 있는데, 요 K 안에서 얘를 딱 봤을 때, 선생님, K를 끼고 있는 삼각형이 있을 텐데 그 삼각형 중에서 특별히 저는 요 놈을 가져와서, 자, 여기에 A가 있고 여기 F가 있고 여기에 C가 있는데 이건 내가 찾을 놈이고 여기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데 어차피 이거는 뭐야? 알 수 있잖아, 우리가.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 알고 있으니까. 그리고 이 길이가 3인 걸 알고 있으니까 아, 이 A에서 C까지 길이만 우리가 안다면 코사인 법칙을 딱 쓸 수가 있겠다. 그쵸? 그런데 도대체 이 AC 길이를 어떤 방향성으로 어떻게 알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 보니, 자, 잘 보셔야 돼요. A, B, F 라는 이 삼각형을, 자, 여러분 여기서 섣불리 그 사인 법칙 해가지고 또 ER 이거 쓰면 안 돼. 여기서는. 여기 지금 A, B, F는 세 점이 다 원에 있는 게 아니에요. 내접하는 게 아닙니다. 이거는. 자, A, 뭐야 너? 자, A, B, F. 근데 이건 1이야. 그리고 너 세타야. 그래서 널 알파로 두고서 선생님이 뭘 하려고 하냐면 내가 이 알파 있죠. 자, 사인 세타 분의 1은 얘분의 얘는 자, 요놈 사인 알파 분의 k라고 쓰려고 하고, 선생님 그러면 사인 알파는 사인 세타하고 이거 크로스 시켜주는 거니까 사인 세타는 그런데 얼마입니까? 4분의 1이잖아. 그럼 너 4분의 k네. 근데 내가 이 알파를 구한 이것이 어떤 효과를 띠게 되는 거냐면, 어떤 효과를 띠게 되느냐. 알파라는 놈에서 하나 색깔 바꿔야 되는데, 자, 하나, 다시 하나, 둘, 셋 이렇게 생긴 직각삼각형에서 얼마? 사인 알파 구한 게 4분의 k니까, 근데 이건 지름이니까 4잖아. 4분의 k. 왜? 여기가 알파니까. 즉 4분의 k가 되어야 한다. 이런 얘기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거를 잡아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 결론적으로 이 문제는 만만치 않은 문제 맞아. 알겠죠? 처음 풀이도 오 선생님 괜찮네요 라고 생각하고 그럴 수 있긴 하지만 모르겠어. 문제를 풀다가 그걸 바로 알아낼 수 있을까는 선생님 미지수. 그러니까 만만치 않은 문제는 맞다는 거 아셨죠? 그리고 이제 끝난 게 아니죠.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는 코사인 법칙을 쓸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쓰느냐. 자, 9는 k제곱, 어떻게 또 k제곱, 이거 k제곱이죠. 마이너스 2k, 그 다음에 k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면서 너는 사인 세타가 되는 거니까, 그쵸? 그럼 9는 2k 제곱. 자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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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4분의 1. 그치? 약분하고 나면 마이너스 2분의 k제곱. 그러면 2분의 3k제곱은 9. 그래서 k제곱은 6이다 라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는, 바로 이것이 이 문제의 출제 의도였습니다. 그러니까 사인 법칙이 적절하게 또 두 번 정도 활용되고 있고, 그 다음에 또 그 안에서 코사인 법칙도 이용되고 있고, 그러니까는 공부는 이런 방향성으로 하셔야 돼요. 알겠지? 자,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